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살아있다.
오라버니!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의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저를 믿었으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살아있다.
오라버니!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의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저를 믿었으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살아났다. 오라비가 살아났어.
오, 나사로 형제여, 우리가 풀어줄게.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오라비가 다시 살았어. 우리가 다시 보다니. 표적을 보고도 믿지 않겠는가?
하나님께서 이 사람과 함께 하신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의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의 하신 일을 고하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가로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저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저를 믿을 것이요, 그러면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갈 것이요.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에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저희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지 아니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지 아니하는도다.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이날부터는 저희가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더라. 이날부터는 저희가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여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유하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우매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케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저희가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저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러라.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러라.